안녕하세요. 아, 저는 지금 이게 마드리드 공항에서 잠깐 아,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지금 어, 스페인에서 물건을 사고 세금을 환급받으려고 거의 한 시간 동안 거의 뛰다시피 걷다가 이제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아, 혹시 저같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으로 남겨놓기 위해서 지금 비디오를 찍습니다. 저는 마드리드 공항에 와 있고요. 어, 영국으로 가기 위해서 지금 곧 비행기를 타야 됩니다. 어, 그런데 세금을 환급을 하려고 보니까 처음에 와서 들어서 보니까 시큐리티를 통과하고 나서 어, 세금 그거를 뭐 해야 된다고 해서 시큐리티를 일단 통과를 했어요. 가방 다 맡기고 체크인하고. 그래서 어디서 해야 되나 하고 찾다가 안내에 있는 데 가서 물어보니까 다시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. 어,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나가서 또 물어봤죠. 어디 가서 해야 되냐니까 티 원, 터미널 원으로 가야 된답니다. 터미널 원에 가면은 여러분들 알려드리겠습니다. 체크인하는 창구 이백 번이 있어요. 이백 번 뒤에 보면은 머신들이 있어요. 기계들. 거기에 가서 그 바코드, 이미 거기 물건 살 때 그 tax free 하는 그 바코드를 주거든요. 그걸 스캔만 하면 돼요. 근데 저는 또 그걸 스캔했는데 또 모르고 그 뒤에 가서 스캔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서는 줄에 가가지고 또 섰었어요. 그러니까 그럴 필요 없이 스캔만 하고 바로 시큐리티를 통과하고 그 다음에 뭐죠? 시큐리티 통과하고 나서 저 같은 경우는 터미널 투인데 터미널 투 그 게이트 육십육에 보면은 그걸 또 해주는 데가 있어요. 거기 가서 이렇게 하니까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. 그러면 크레딧 카드로 돈이 돌아갈 것이다 라고 해서 이제 한 시간 동안 뛰어다녔는데 결과적으로는 처음부터 다 할 수 있었어요. 그리고 저는 어 거기서 보니까 물건을 보여줘야 된다, 어째야 된다 막 그랬었는데 딴 데서는 그랬던 것 같기도 해요. 물건이 어딨냐 보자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여기 마드리드에서는 물건 보자는 소리도 안 해요. 물건 보자는 소리도 안 하고 그냥 영수증만 들고 다니다가 스캔만 딱딱 하니까 끝났어요. 저는 무겁게 물건을 다 들고 다녔어요. 지금 땀이 이렇게 쫙 삑삑 나는데 무겁게 물건을 다 들고 다녔는데 물건 들고 다닐 필요 없더라고요. 그냥 영수증만 갖고 다니면 됐, 됐습니다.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그걸 먼저 알았더라면 체크인할 때 다 물건을 넣었을 거예요. 모르고 물건을 지금까지 들고 다니면서 터미널 투에서 터미널 원, 다시 터미널 원에서 다시 터미널 투 왔다 갔다 하느라고 정신이 없었습니다. 여러분들은 저같이 고생하시지 마시고 어, 세금 환급, 세금 환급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